게임은 이인풀 모조입니다. 상대방은 이백팔십이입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육, 자, 일, 이입니다. 일, 이. 썩 좋지는 않은데, 자, 대체로 숫자가 좀 낮아서 쭉 한번 play 해보겠습니다. 사 버리고요. 자, 십일 버리면, 오, 사, 사, 엥, 엥. 자, 십일 버리고요. 자, 구 버리고, 자, 오입니다. 저도. 자, 저도 오 버렸네, 오. 자, 저 일만 더 버렸어도 되는 건데, 버릴 타이밍이 없었습니다. 자, 일, 일입니다. 아, 근데 숫자가 너무 높아요, 대체로. 음. 자, 육, 사, 자, 삼 버리겠습니다. 숫자가 대체로 커서, 어, 사, 구 버리겠습니다. 삼, 칠, 삼 버리고요. 팔, 십 버리고요. 한 장 가져오고요. 팔. 자, 나왔던 숫자 나오면 별로 안 좋아요. 십 버리고요. 한 장 가져옵니다. 십이, 십이. 자, 십이, 십이. 자, 십 버립니다. 일, 일입니다. 일, 일. 자, 상대방 두 턴. 자, 십일. 자, 한 장 버리고요. 어휴, 십일, 십이. 그렇죠. 일보단 높겠죠. 그렇죠. 십사. 일보다 높겠죠. 자, 영, 삼이고요. 어허, 육 버리겠습니다. 십이, 오, 구 버리고요. 오, 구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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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버리겠습니다. 삼 버리겠습니다. 십일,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한 장 가져오고요. 자, 아무거나 하나 버려야죠. 칠, 저는 십이 버리고 상대 강제 모조입니다. 아이쿠. 그쵸. 모조 타임 들어갔죠. 저는 십이 버리고, 자, 구 버리면 돼요. 네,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되죠. 벌점 십 점까지 딱 안겨줬고요. 자, 왜 저렇게 했을까요?
자, 삼, 오. 별로 좋지는 않네요. 음, 십이, 자, 십이, 십 버리고요. 하하. 상대가 십일을 버리자면 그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 버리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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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팔 버리겠습니다. 아이고, 십이, 십이, 이런. 한번 가져오고요. 자, 십일, 십일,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영, 팔, 팔. 그나마 다행이네요. 자, 십일. 그나마 다행이에요. 음. 자, 삼이고요. 이, 팔 버리겠습니다. 자, 구. 어허. 자, 구, 십. 자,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주황색 카드가 나오네요. 자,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큰 수가 나오네요. 이상하게. 자, 육. 자, 이런 거 좋죠. 육, 육. 자, 십 버리겠습니다. 색깔 다른 카드. 아유, 또 나와요. 아, 정말. 자, 이번에 뭐 숫자 낮출 기회가 없네요. 자, 모조 타임 나왔네요. 에헤이, 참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이번에는 자, 그나마 사 점. 그나마 사 점. 어쩔 수 없었어요. 자, 이럴 때 굉장히 열이 받죠. 자, 일, 삼이고요. 기본적으로 낮은 카드가 깔려 있을 때 기분이 좋죠. 자, 이번에는 십이, 자, 십이, 십이, 자, 십 버리겠습니다. 자, 일, 삼 별로 좋진 않은데, 자, 팔 버리고요. 자, 삼으로, 자, 일, 삼이면 사인데 별로 좋지 않아요. 빨리 들어가 볼까요? 그러면 자, 짝 해서 그냥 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모조 타임. 자, 십일이고요. 일, 자, 십일, 십 벌써 끝났네요. 사인데, 자, 칠이네요. 에헤이, 그러면 안 되죠. 자, 구 버리고 육 버리겠습니다. 하, 사 내면서 쫄렸는데, 음, 아니었군요. 자, 육, 어유, 잘 버리네요. 삼, 오 버리겠습니다. 자, 이까지 버려도 되는데, 자, 십일, 자, 십 버리겠습니다.
오, 자, 십 버리고요. 아이고, 또 십, 십이. 자, 십 버리고 모조 타임 이입니다. 이. 자, 좋다. 이를 버리네. 어유, 팔이요. 팔이라는, 아, 구네요. 자, 오십일 점으로 끝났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인풀 모조 끝났네요. 자, 이십일 대 오십일로 끝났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